아빠 이 책 줄게.
음, 아빠 책 좀 읽을게.
응.
나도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이거, 이거 보도 돼.
나는 책을 정말 정말 좋아해. 나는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오는 책도
대모, 대머리 같아, 아빠 대머리.
용감한 사자가 나오는 책도 좋아.
대머리 같아, 대머리.
어흥, 다정한 곰이 나오는 책이랑 작고 귀여운 토끼가 나오는 책은 더 좋아.
근데. 응, 응, 누가 나도요.
아빠 찍으려고 그러는 거야. 찍으려고.
아니, 여기다 거꾸로야. 잘 모르.
아, 나도 책에 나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림책의 주인공이 되기를 꿈꿔왔나요? 그럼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그림책 주인공 선발대회, 바로 오늘. 어? 저길 좀 봐. 그림책의 주인공을 뽑는데. 그래, 바로 딱 내가 기다려온 거야. 나도 늦지 않게 서둘러야겠는걸? 우와, 벌써 줄이 이렇게 엄청나게 늘었잖아. 게다가 나만 빼고 모두 책에 나온 주인공들이네. 아, 빨리 내 차례가 되었으면 좋겠어. 나는 재주가 정말 많거든. 우와, 내가 첫 번째로 들어가게 됐어. 나는 노래를 잘 부르고 춤도 잘 춰. 재주 넘기도 멋지게 잘하고 연기도 아주 훌륭하다고. 짜잔! 나는 모두가 기다려온 완벽한 그림책의 주인공이야.
뭘 다 도와줘, 뭘 다 따줬어요.
나는 지금껏 그림책에서 저렇게 생긴 주인공을 본 적이 없어요. 정말 괴상하군. 주인공이 되기에는 너무 특이해요. 그런데 새가 맞나요?
아빠 뭘 다 따.
음, 아무래도 우리가 찾던 주인공은 아닌 것 같은데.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그래, 역시 그림책 주인공들은 이래야지. 다들 사랑스러워요. 어머, 저 작고 귀여운 토끼들을 보세요. 그냥 딱 그림책 주인공이네요. 정말 멋지군. 난 무시무시한 늑대가 마음에 들어요. 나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무대를 내려왔어. 나는 왜 그림책 주인공으로 어울리지 않는 걸까?
늑대는 책에 나오려면 무시무시해야 한대. 하하하하. 깔깔깔깔. 하지만 나는 우스꽝스러운걸. 사자는 책에 나오려면 용감해야 된대. 우와, 대단해. 어쩜 저렇게 겁이 없을까? 하지만 나는 겁이 많은걸.
다 익은, 다, 다 익은 사람이 이거 따서 익어줄게.
곰은 책에 나오려면 다정해야 한대. 하지만 나는 어떻게 안아줘야 하는지도 모르겠는걸.
이거 왜 아니에요? 응?
그리고 토끼는 책에 나오려면 귀여워야 한대.
아니요.
그런데 왜 내 모습은 그대로면 안 되는 거야?
대고, 대고 몰라?
나는 늑대처럼 무시무시하지 않아. 사자처럼 용감하지도 않고 곰처럼 다정하거나 토끼처럼 귀엽지도 않아. 흥, 그만둘래. 나는 그런, 그런 그림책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다고. 집으로 돌아갈 거야. 어, 그런데 그건 뭐야? 네가 그림책 주인공인 거야? 내가 이 그림책 주인공이라고? 드디어 내 꿈이 이루어졌어. 하하하하. 짠! 나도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아빠, 다 익었잖아. 하자면 줘.
음, 주세요.
다 주.